일본 닛산 자동차의 회장이죠. 이제는 전 회장인데 카리스마 경영자로 불렸던 카를로스 곤입니다. 이 사람이 일본에서 비밀스러운 작전을 통해서 해외로 도망친 일이 있었는데 그 탈출이 일본 사회에서 아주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난리가 났었죠. 이 닛산 자동차 회장은 왜 레바논으로 도망갔을까? 레바논 사람이었던 아버지가 브라질로 이주를 해요. 1954년에 카를로스 곤을 낳습니다. 1978년도에 미슐랭에 입사해서 20년 뒤에 북미 미슐랭 사장으로 취임합니다. 그 뒤에 프랑스 르노 자동차의 스카웃이 돼서 그곳의 부사장으로 취임을 합니다. 모든 부서를 직접 보고 조종하는 식으로 비용을 절감했어요. 르노 자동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노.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아마 한국에서는 르노 삼성 자동차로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사장으로 취임을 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실적을 쌓게 됩니다. 능력을 보여준 게 비용을 절감하는 거였죠. 이제 본사는 프랑스에 있고 벨기에에 큰 공장이 있었는데 그 르노 공장을 폐쇄시키면서 많은 노동자가 해고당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큰 시위도 일어나고 그랬어요. 카를로스 곤이 들어온 지 2년 만에 수십억 적자에서 25억 프랑 흑자로 돌아섭니다. 엄청난 실적이었죠. 1999년 유럽 시장에만 의존하던 르노 자동차가 아시아를 타겟으로 삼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동차 강국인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협력사를 찾기로 하는데 르노 자동차는 일본에서는 닛산 자동차와 제휴를 맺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삼성 자동차. 그래서 르노 삼성 자동차. 르노 삼성은 삼성 계열사 아닙니다. 현재는 르노 코리아로 이름을 바꿨어요. 일본 쪽은 닛산이 주력 차종도 없었고 안 팔리는 그런 브랜드였어요. 당시 부채가 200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이 제휴로 르노 자동차가 닛산의 주식의 3분의 1을 사들여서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이것은 르노 자동차가 닛산 위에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렇게 카를로스 곤이 닛산 자동차로 가서 회장직을 맡게 됩니다. 비용 절감의 악마가 가자마자 한 일이 사람을 자르는 일이었습니다. 카를로스 곤은 2만 1000명의 직원을 해고하기로 합니다. 잘리지 않기 위해서 구두바닥을 막 핥습니다. 그래서 이 곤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룬 실적은 실로 놀라웠습니다. 판매량이 250만 대에서 570만 대로 늘어납니다. 닛산에 와서도 적자에서 흑자로 다시 돌려 세운 거죠. 세계의 여러 투자자들은 닛산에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카를로스 곤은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스타 경영자가 됩니다. 그렇게 1999년부터 2007년까지 유례 없는 실적을 올린 카를로스 곤이 자동차 업계에 혁명을 일으켰다는 찬사를 얻습니다. 이게 일본에서만 얻은 찬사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조명을 받게 돼요. 그렇게 능력을 인정받아서 르노 자동차도 회장 겸 CEO를 맡게 됩니다. 그러니까 르노 자동차, 닛산 이렇게 두 자동차 회사의 최고 경영자가 된 것이죠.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원래는 프랑스 르노 자동차의 회장을 맡게 되면서 일본 닛산은 내려와라. 카를로스는 내려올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닛산에서 받은 연봉이 800만 유로였기 때문입니다. 르노 자동차에서 받게 된 연봉은 120만 유로.
닛산이 800만 유로. 800만 유로가 어느 정도였냐면 토요타 있죠. 토요타. 그러니까 토요타 CEO 연봉의 7배. 합쳐서 받는 돈이 920만 유로였습니다. 그런데 카를로스 곤이 그 르노 회장직을 맡으면서 프랑스에 완전 집중하기로 합니다. 닛산도 회장이잖아요. 한 달에 일본에 있는 시간이 일주일도 안 됐다고 합니다. 이제 두 개를 맡게 된 건데 얘가 프랑스에서 어떤 짓을 하냐면 일본인한테 시켰던 똑같은 방식으로 일을 시킵니다. 프랑스 아시죠? 뭐 하나 수틀리면 노동자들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일을 시킨 시간이 일주일에 100시간. 프랑스에서 결국 사내에서 강도 높은 일을 견디다 못해 노동자 한 명이 뛰어내립니다. 이를 계기로 프랑스에서 엄청난 비판을 받게 돼요. 카를로스 곤이 회장직을 맡는 동안에만 4명이 뛰어내립니다. 그 입구 쪽에 들어가면은 긴 다리가 있대요. 그 중간에서 번지점프를 하신 거죠. 어마어마한 사건이 되는데 이후에 이제 많은 프랑스 취재진들이 그에게 붙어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밝히기 시작합니다. 닛산의 회사 돈으로 베르사유 궁전에서 생일 파티를 하거든요. 스케일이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 생일 파티에도 참 말이 많았죠. 이게 닛산 회사 돈으로 파티를 열었는데 닛산 사람들이 없었어. 다 자기 친구들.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죠. 자기 생일 파티로 하루에 쓴 돈이 63만 유로. 계속 안 좋은 여론으로 몰리자 닛산 주주들이 심기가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제 점점 궁지에 몰리자 카를로스 곤은 2017년 일본인 CEO를 앉혀요. 사이카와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닛산에 들어오고 나서 이제 왕자의 게임이 펼쳐져요. 그때가 2017년인데 같은 해에 프랑스에서 젊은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마크롱 대통령이죠. 젊은 프랑스 대통령이 이끄는 정부는 프랑스 자동차 회사에 상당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때 이제 회장 카를로스 곤에게 닛산과 제휴가 아니라 합병을 해보라는 식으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조건이 카를로스 재신임이었죠. 그때 당시에 닛산 매출이 르노 자동차의 2배 이상 나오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 닛산은 그 얘기를 듣고 큰 반발을 하게 됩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득될 게 하나도 없는데. 프랑스에서 계속 취재가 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정보를 사이카와 CEO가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오게 됩니다. 공개된 언론 정보만 보면은 새로 임명된 이 CEO가 간부들과 함께 카를로스를 내쫓은 걸로 돼 있지만 이게 사실은 일본 정부가 프랑스 정부가 움직이네? 그러면은 우리도 나서야지 이렇게 해서 움직인 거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아무튼 그렇게 카를로스 곤이 빼돌린 횡령 금액이 하나하나씩 드러나게 됩니다. 세계의 여러 곳곳에 부동산, 요트, 자동차 모든 것들이 닛산의 돈으로 샀던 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2018년 11월 19일에 도쿄에서 프랑스 대사관이 주최하는 행사에 카를로스 곤을 초대해요. 도쿄 프랑스 대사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주요 대사관들이 도쿄타워가 보이는 곳에 있는데 여기는 좀 도쿄타워에서 떨어져 있네. 여기 다 프랑스 대사관 건물이네. 네, 프랑스 대사관 여기네요. 그때 당시에 카를로스 곤이 그 일본에 잘 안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레바논에 있었는데 도쿄로 불러들입니다. 닛산 전용기를 타고 하네다 공항에 내립니다. 도쿄지검 특수부가 전용기에서 내린 카를로스 곤을 확보하게 됩니다. 일본 검찰의 힘은 아마 많은 분들 아실 겁니다. 유죄율이 99%라고 하죠. 서구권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수치더라고요. 영화 그래도 나는 하지 않았단가?
이 수치에 대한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그 영화 내용이 뭐냐면은 한 샐러리맨인데 여고생이 전철에서 変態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무죄를 밝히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결국 유죄가 되는 그런 슬픈 영화예요. 그냥 일본에서 한번 잡히면은 끝장입니다. 하네다 공항에서 잡혀 들어왔는데 구금된 곳이 도스케 구치소입니다. 건물 모양이 특이하죠. 나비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로봇으로 변신할 것 같기도 하고. 일본 검찰 시스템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는 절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해도 재판 갈 때까지 무제한으로 구속할 수가 있어요. 이제 횡령 사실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지 않자 일본 검찰은 구금 기간을 계속 연장합니다. 그렇게 카를로스 곤이 108일 동안 이곳에 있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동안 닛산 회장직이 박탈당해요. 처음에는 닛산이 이 계획을 꾸몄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이제 나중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닛산이 모든 걸 꾸몄다. 쿠데타에 당한 거다. 나는 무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여기에 108일 동안 있으면서 카를로스 곤은 계속 보석 신청을 합니다. 신청할 때마다 불허가 됐었는데 어떻게 해서인지 2019년 3월 6일 날 보석이 허가됩니다. 보석금으로 지불한 금액이 10억 엔, 한화로 약 100억을 지불하고 나와요. 그때 이제 나오게 된 조건이 아내와도 만나지 말라는 그런 조건으로 나오게 되죠. 이곳에서 경험한 게 창문도 없는 작은 감방, 샤워는 주 2회를 했고 아침부터 밤에 끝나는 변호사 없이 진행되는 신문, 이게 너무 힘들었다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일본에 있을 수 없다. 재판까지 일본에 있게 되면은 혹시라도 유죄가 돼가지고 요렇게 생활하느니 탈출해야겠다. 탈출을 결심합니다. 먼저 범죄인 인도조약 없는 중국 영공으로 향하는 전세기를 하나 계약을 해요. 마이클 테일러라는 미국 특수부대 요원 출신인 용병을 고용합니다. 전세기 파일럿, 일본 사정을 잘하는 요원, 한 명씩 한 명씩 해가지고 오션스 11처럼 팀을 만들어요. 그 앞에 흰 색깔 셔츠 입은 사람이 미국 용병. 일본으로 향합니다. 이제 접촉을 한 장소가 도쿄 하얏트 호텔. 카를로스 곤을 일본에서 탈출시키면 받는 그 성공 보수가 정확히 공개되진 않았어요. 그 용병팀이 도쿄로 와서 이 그랜드 하얏트 호텔 이곳을 거점을 삼습니다. 여기에 거점을 삼은 이유가 카를로스가 이 롯본기에 살고 있었거든요. 여기에 살고 있었어요. 한번 내려가서 볼게요. 단독주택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작은 집에서 살았네. 입구가 이렇게 생겼군요. 여기서 나와가지고 매일 하얏트 호텔로 출근을 합니다. 로비 들어왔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그들을 만납니다. 고용한 팀이 알아낸 사실이 일본에 있는 국제공항 중에 보안이 뚫린다고 예상한 곳이 바로 간사이 국제공항입니다. 큰 물건을 엑스레이 검사할 수 있는 장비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탈출 팀은 카를로스 곤에게 오사카로 옮긴 다음에 전세기를 이용해서 빠져나가자는 계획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곤은 핸드폰도 가지고 있지 못했고 심지어 편지도 주고받을 수 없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계속 집이랑 여기를 매일 출근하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 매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를 지켜보던 취재진들이랑 수사 관계자들은 매번 이루어졌던 그 일상이 그렇게 특별하지 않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아무튼 2019년 12월 29일 미국 용병팀이 준비한 전세기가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 도착합니다. 그 실행하기로 한 당일 카를로스 곤은 다시 평상시처럼 출근을 합니다. 나와가지고 출근합니다. 가자, 이제 오늘 탈출하는 날이다.
걸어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내 뒤통수를 쳐? 오늘 여기서 꼭 탈출하고 만다. 이렇게 해서 왔네요. 네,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가가지고 용병팀이 잡아놓은 호텔 안으로 들어갑니다. 침대 위에 수트케이스 하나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여기 안에는 평소에 입지 않은 옷이 들어있었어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네, 옷을 갈아입고 나오게 됩니다. 하얏트 호텔에 들어왔을 때 모습이고 나왔을 때 모습은 요렇게 입고 나와요. 요렇게. 네, 요렇게 입고 나와가지고 이제 팀원들이랑 이제 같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G가 까를로스입니다. 이제 오사카를 가야 되잖아요. 신오사카역으로 향합니다. 변작을 잘한 탓인지 모르겠는데 안 걸리고 오사카까지 잘 왔습니다. 기차 타고 택시를 타고 공항 근처에 호텔로 갑니다. 네, 이 호텔로 택시를 타고 와요. 여기 호텔 위치가 어떻게 돼 있냐면, 네, 여기 다리 하나만 건너면 공항이 있어요. 네, 여기입니다. 곤상 이제 집으로 갑시다. 네, 여기도 객실을 잡아뒀어요. 그 음악 장비를 넣는 그런 상자들을 미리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상자 안에다가 키 작은 카를로스 곤을 넣어버립니다. 이 상자 안에 있었어요. 이 상자 안에. 네, 여기 안에다 넣고 공항 가는 거예요. 그때 이용한 차량이 요겁니다. 일본은 무슨 일 일어나면 실제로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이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카를로스 곤이 키가 엄청 작았어요. 카를로스가 들어가 있는 상자에는 하얀 색깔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숨구멍도 뚫어놨다고 하죠, 바닥에. 그렇게 해서 공항에 들어갑니다. 근데 공항에서 검색대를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보안 검색대 앞으로 왔는데 이 간사이 공항이 큰 짐을 검색할 수 있는 장비가 없었어요. 이런 장비가 없었던 겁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검색대 있죠. 거기에 절대 안 들어가잖아요. 엑스레이 검사를 그래도 해야 된다고 했었대요. 공항 직원들이. 용병들이 막 뭐라고 한 거죠. 이 바이올린이 얼마짜린지 아냐. 엑스레이 검사하면은 이 완벽한 음향 조율이 망가진다. 영어로 막 쏘아붙이면은 하면서 눈치를 보는데 베테랑 직원이 당시에 없었던 겁니다. 미국 용병팀이 이것도 사전에 알고 있었어요. 이때가 12월 29일이었거든요. 간사이 국제공항에 보안검색대 직원 중에 베테랑 직원들이 연말 휴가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 있던 인력들이 대체 인력이었어요. 그런 것까지 조사가 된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자신들을 크리스마스 교향단이라고 소개를 했대요. 그래서 연말 공연을 하러 일본에 왔는데 다음 공연이 있다. 악기들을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된다. 이 바이올린은 정말 비싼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어로 쏘아 붙여가지고 이제 통과를 한 거죠. 그래서 그 손에 들고 있는 그 금속 탐지기 있죠. 예, 그 금속 탐지기로 그냥 대충 검사를 했대요. 근데 여기 안에는 카를로스가 있었던 거죠. 아무튼 그렇게 전세기로 향합니다. 여기서 이제 직원들이 끌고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예, 그렇게 카를로스 곤은 유유히 레바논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인터폴 적색 수배를 바로 했거든요. 진짜 얘네가 사전 준비를 잘한 게 범죄인 인도 조약이 없는 중국 영공으로 날아가가지고 레바논도 그 범죄인 인도 조약이 맺어지지 않은 나라예요. 일본에서 재판을 받느니 그냥 레바논에서 평생 사는 것을 선택을 한 겁니다. 레바논에 가가지고 기자회견을 해요. 일본의 시스템이랑 그 닛산을 향해서 어마어마한 비판을 쏟아내요. 자기는 무죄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주요 뉴스로 다루어지면서 닛산 주식이 대폭락하게 됩니다. 도망쳐서 유유히 살고 있는 곳 레바논으로 가겠습니다. 레바논. 레바논에서 그 항구 쪽에서 폭파 크게 일어났던 거 아시죠? 그게 카를로스 집에서 가까워요. 지금 그때 터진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서 터졌잖아. 막 난리가 났었죠. 예, 전 세계적인 뉴스가 됐었는데 거기 바로 근처에 살고 있어요.
자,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지금 여기 취재진들이 앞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카를로스 핑크색 건물. 제가 이거 어떻게 발견했냐면은 관련 뉴스 찾아보고 이걸로 계속 검색했어요. 레바논 아트 스튜디오. <laughs> 아무튼 여기서 이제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요 파일럿은 터키에서 4년형을 받았다고 하고, 네, 그 용병 대빵은 일본에서 2년형 받았다고 합니다. 받은 돈은 몇백억 될 것 같은데, 그죠? 과거에 일본에서 상당히 화제가 된 카를로스 곤 일본 탈출기 관련된 내용을 오늘 건축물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키라 같은, 이거 뭐야. 여기 건물들 하나씩 하나씩 날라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아직도 그 정비 안 됐구나. 여기도 다 뼈대만 남았네, 이 건물도. 여기 뒤에는 아예 복구가 안 됐어. 이 건물은 완전히 쌩 다 날라갔잖아요. 여기 앞에 있는 건물들은 그나마 한 거죠, 복구를. 이 큰 건물은 지금 이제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이게 복구 한 개 있고 안 한 게 있고 막 그렇구나. 여기는 아예 폐허가 돼버렸네요. 카를로스가 도망쳐서 살고 있는 곳까지 살펴봤습니다.